추석 연휴와 개천절로 인해 우리가 학교를 안 갔는데요. 처음에는 학교를 안 가서 좋았는데 나중에는 친구들을 만나러 빨리 학교에 가고 싶었습니다. 여러분도 연휴 끝에 만난 소중한 일상을 잘 보내고 계신가요? 오월부터 수영장에 다니고 있는데요. 달리기를 잘하는 저는 수영도 쉽게 배울 거라고 생각했었습니다. 하지만 물 안은 땅 위와 달랐습니다. 달리기는 온몸에 힘을 주고 달리면 더 빠르게 달려지는데 수영은 몸에 힘을 빼고 물 위에 뜬 후 손발을 힘차게 이용해 앞으로 나아가지요. 지금 배우고 있는 평형은 개미 눈곱만큼만 앞으로 나간답니다. 평형을 잘하시는 선생님이 너무 부러워졌고 또 선생님이 궁금해졌죠. 그래서 이번 주 What do you do Tell Me Tell Me는 수영 선생님을 만나보러 가보겠습니다.
Tell me, tell me, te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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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 what do you do? 말해 말해 말해줘요. Tell me, tell me, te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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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 안녕하세요. 인터뷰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릴 때부터 수영을 좋아하고 잘하셨나요?
네, 많이 좋아했죠. 이제 초등학생 때는 이제 아빠를 쫄라서 이제 주말에 수영장에서 헤엄치고 놀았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운동신경이 좋아서 이제 또래 친구들보다는 어, 모든 운동에 대해서는 조금은 더 잘했었던 것 같아요.
물을 좋아하세요? 어릴 때 물놀이를 좋아했나요?
어, 어, 네, 저는 물을 너무 좋아했었어요. 이제 수영장이나 워터파크, 바다, 계곡, 이제 물 있는 곳이면은 이제 휴가 때마다 이제 가자고 졸라서 갔었던 기억이 있어요.
어릴 때 꿈은 뭐였나요?
제가 초등학생 때는 이제 뭐 경찰이 꿈이었는데 이제 제가 수영을 시작하고 이제 체육쌤들이랑 이제 가까이 지내면서 이제 그분들이랑 같이 생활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교사가 꿈이 되었어요.
몇 살 때부터 수영을 시작하셨나요?
이제 저는 수영을 조금 늦게 시작했어요. 중학교 이 학년 때 시작하게 됐는데 계기는 이제 중학교 일 학년 때 이제 대구 최고 코치쌤이랑 이제 부모님이랑 이제 인연이 닿아가지고 최고에서 수영 레슨을 받게 되었었죠. 이제 그때 이제 쌤이 뭐 용기를 주려고 했었던 말일 수도 있는데 어, 선수를 해도 되겠다, 아니면 수영을 좀 잘한다라는 말을 들었었어요. 그게 저한테는 엄청 뿌듯했었고 수영이 좋다라는 기억을 이제 가지게 됐었죠. 그래서 이제 자연스럽게 어, 운동 좋아하기도 했었으니까 저는 이제 자연스럽게 선수 생활을 시작하게 됐던 것 같아요.
수영 선수를 꿈꾸게 된 이유는 무엇인가요?
어, 앞서 말했듯이 이제 몸 쓰는 거 좋아하고 운동을 좋아해가지고 어, 자연스럽게 선수를 했던 것 같습니다.
수영을 잘해서 좋은 점은 무엇인가요?
어, 이제 외적으로는 이제 넓은 어깨, 그리고 유연성이 좋아지고 체력도 많이 좋아지죠. 이제 내적으로는 어, 훈련을 통해서 이제 인내심, 그리고 목표를 달성했을 때 성취감, 그리고 뭐 자신감 등등 뭐 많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수영을 할 때 발차기를 해도 다리가 안 아픈 방법은 없을까요?
아니요, 이거는 다리 안 아픈 방법은 없고요. 반복 훈련을 통해서 이제 과거에 나 자신이 힘들어했었던 부분에 대해서 좀 덜 힘들어지거나 아니면 그 견뎌내는 인내심을 길러주는 것 같아요.
자유형 할 때 코에 물 안 들어오게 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물이 안 들어오게 하는 방법은 뱉어내고 이제 들이마시는 과정에서 이제 실수가 많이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는 타이밍이 안 맞아서인데, 어, 오랜 시간 이제 반복 훈련을 통해서 몸이 기억하고 언제쯤 숨을 쉬면 되고 뱉으면 된다가 익혀져야 되는데, 이제 단순히 머리가 물 안에 들어갔을 때는 뱉어내고 올라왔을 때는 들이쉬어야 된다가 이제 기계처럼 만약에 하게 되면은 머리가 다 올라오지도 않았는데 들이마셔서 물을 먹게 되는 경우가 있고요. 아니면은 발차기 속도가 나지 않아 가지고 이제 몸이 좀 깔아앉아 있기 때문에 호흡하려고 틀어도 머리가 물 밖에 나오지 못해서 먹게 되는 경우도 있어요. 훈련을 많이 해야 돼요.
평형은 어떻게 하면 앞으로 나가나요?
평형도 다른 영법이랑 마찬가지로 팔 돌리기 할 때도 앞으로 나가고요. 발차기 할 때도 앞으로 나가는데, 어떻게 나간다고 하면은 일단은 발차기 같은 경우에는 접어서 밀어줄 때, 그리고 모아줄 때, 그리고 발목을 돌리면서 이렇게 세 박자가 맞아 떨어지면서 발차기 할 땐 나가지고요. 평형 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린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그저 호흡하려고 올라오는 경우가 있기는 한데, 기본 동작이 들어갈 때 잡아당겨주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게 팔 동작은 <laughs> 나가게 됩니다.
잠수를 잘하는 방법은 뭔가요?
어, 훈련을 통해서 이제 체력이 늘어나면은 자연스럽게 호흡도 길어지고 이제 인내하는 방법을 길러줌으로써 숨을 좀 오래 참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수업 중 어린이들에게 장난을 많이 치시는데 어릴 때부터 장난꾸러기였나요?
네, 많이 장난꾸러기였어요. 어, 근데 제가 장난을 좋아해서 치는 것도 있기는 한데, 이제 좀 더 친구들하고 좀 더 친근하게 다가가기 위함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달서강창마을방송국의 What do you do Tell Me Tell Me를 듣고 계십니다. 저를 가르쳐 주시던 선생님을 인터뷰하니 기분이 새로운데요. 선생님의 신청곡 윤하의 오리틀 구름을 듣고 오겠습니다.
어둠만이 나의 전부였던 동안 숨이 벅차도록 달려왔잖아. Never say time's up. 경계의 끝자락 내 끝은 아니니까. 울타리 밖에 일렁이는 무언가 그 아무도 모르는 별일지 몰라. I wanna wanna be there. I'm gonna gonna be there. 벅찬 맘으로 이 궤도를 벗어나. Let's go. 새로운 길에 탐험가. Be on the run. 껍질을 깨뜨려버리자. 두려움은 이제 꺼도 오로지 나를 믿어. 지금이 바로 time to fly. 두 눈앞에 끝 아픈 넘어가 한계 밖에 trip 짜릿하잖아. 녹이슬 심장에 쉼없이 피는 꿈 무모하대도 믿어 난. 누구도 본 적 없는 낯선 우주 속에 겁없이 뛰어들어 fall, fall. 답답한 가슴 안에 불꽃을 피워낼래. Shine and bright. 걷잡힐 듯이 반짝이던 무언가 꼭 달릴수록 멀어져도 난 좋아. I'll never never give up. I'm getting getting better. 여정은 이미 시작된 지 오래야. Let's go. 끝이라 생각한 순간 Be on the run. 너는 세상이 날 감싸나. 때로는 느릴 때도 가끔은 지친데도 멈추지 않고 Let me fly. 두 눈앞에 끝 아픈 넘어가 한계 밖에 trip 짜릿하잖아. 녹이슬 심장에 쉼없이 피는 꿈 무모하대도 믿어 난.
누가 뭐래도 믿어 난. 다치고 망가져 버거워진 항해 숨 한 번 고르고 이어가면 okay. 구름 넘어 세상을 내 품에 안을래. 두 눈앞에 끝 사뿐 넘어가 한계밖에 trip 짜릿하잖아. 녹이 심장에 쉼없이 피는 꿈 무모하대도 믿어 난. 나의 여정을 믿어 난.
어른들은 수영 선생님께 어떤 질문을 해주셨을까요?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메달을 따게 되었을 때 어떤 기분이었나요?
제 기록이 줄어서 이제 메달을 따게 됐을 때는 어, 그때는 뭐 세상을 다 가진 기분이었죠. 이게 말로 표현을 못할 제 어떤 노력에 대한 보상이었으니까 많이 좋았었어요.
피부 관리는 어떻게 하시나요?
안 해요. 안 해요. 피부 관리는 폼클렌징도 안 하고 로션도 잘 안 발라요.
여자친구가 있으세요?
네, 여자친구 있고요. 이제 경찰 준비하고 있습니다.
임용고시를 보신다고 하셨는데 수영도 잘하고 공부도 잘하셨나요?
<laughs> 어릴 때부터 어, 학원도 많이 갔고 과외도 많이 했고 해서 기본적인 지식은 있었던 것 같고요. 음, 뭐 수영은 당연히 잘했었어요.
수영선수가 되어야겠다 라는 선택을 한 이유 혹은 그런 영향을 준 사람이 있을까요?
요것도 이제 앞서 말했듯이 이제 제가 처음 수영을 시작했었을 때 이제 저를 가르쳐준 쌤이 이제 저에 대해서 좀 용기를 많이 주셨었죠. 그래서 아, 나도 할 수 있겠구나라는 자신감이 생겨가지고 이제 좀 자연스럽게 수영 선수를 하게 됐던 것 같아요.
평형이 주 종목이라는 것을 들었습니다. 자유형과 평형, 속도가 비슷하다고 하던데 평형을 선택한 이유가 있나요?
이게 일단은 그 속도에 대해서는 이게 뭐 공식적인 기록에 대해서는 제가 할 말이 없긴 한데 자유형 기록은 이제 중학교 이 학년 때 기록이 마지막이고요. 이제 평형은 이제 제가 한창 막 올라왔었을 때 고삼 때 기록이니까 뭐 비슷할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평형을 선택한 이유는 평형을 좀 그 네 가지 종목 중에 제일 잘하기도 했었고 평형이 사람이 별로 없었어요. 메달 따기가 쉬웠어요. <laughs>
수영 수업을 하면서 본인이 좀 더 집중하고 채워나가야 할 부분이 있다고 느끼나요?
아직 저도 배워야 될 게 너무 많아요. 많지만 이제 제가 좀 더 채워줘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하면은 이제 제가 어릴 때 받았던 이제 그런 자신감이나 아니면 어린 친구들이 어, 수영을 좀 더 좋아하고 잘할 수 있게끔 어, 도움을 주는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요즘 최고의 관심사는 무엇인가요?
관심사는 이제 교사가 되는 거죠. 이제 하루빨리 임용을 쳐서 이제 우리는 중학교, 고등학교에서 다시 만나요.
수영 선수나 수영 강사를 꿈꾸는 아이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한마디 해주세요.
이게 제가 선수로서 이제 뭐 월드 클래스를 달성하거나 이런 부분이 아니라서 그렇긴 하지만 음, 안 된다고 저도 못했었거든요. 수영을 시작했을 때는. 근데 안 된다고 이제 포기를 하지 말고 목표를 정해서 끊임없이 <laughs> 노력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바다에서도 수영을 잘하시나요?
바다 수영 좋아해요. 바다 수영 좋아하는데 잠수를 못해요. 바다가 무서워요.
나에게 물이란?
저에게 물이란 어떻게 보면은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있기까지를 좀 만들어준 발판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 수영을 함으로써 이제 저의 진로가 정해졌었고, 그로 인해서 제 성격이나 이런 부분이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제 인생의 발판이라고 생각합니다.
선생님의 이야기를 듣고 나니 수영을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요. 선생님의 꿀팁을 기억하며 수영을 더 잘해보겠습니다. 박준형 선생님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앞으로 멋진 선생님이 되셔서 학교에서 꼭 만나길 기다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날 직업의 주인공을 궁금해하며 See you soon!